예, 오늘 말씀은 제가 사데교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데교회 말씀을 드리면서 제목이 온고지신입니다. 온고지신입니다. 아마 우리들이 학교 다닐 때 온고지신이라는 그 사자성어를 다 배웠습니다. 옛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배우고 익혀서 새로운 것을 준비한다, 새로운 것을 바라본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우리 한국과 미국의 진보와 보수의 갈등이 있습니다. 그 문제를 어떻게 풀까? 아마 이렇게 풀면 될 것 같습니다. 과거의 보수가 다시 한번 생각하고 반성하면 그 새로운 앞날 진보로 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과거를 기억하고 반성하면 우리가 새 시대 새 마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 온고지신이란 단어를 보면서 그 온자가 배울 온자입니다. 근데 한문으로 보시면 배울 온자도 되지만 온천 온자가 됩니다. 뜨거울 온자가 됩니다. 그러니까 온자가 어떤 온자냐면 뜨거운 물이 나오는 그런 온천 온자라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그러게 왜 배울 온자하고 온천 온자를 함께 쓰는지 저는 알지는 못합니다. 근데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왜 온천 온자를 쓰게 됐는지를 오늘 성경을 통해서 제가 알게 됐습니다. 사데교인들은 온천에 있어야 됩니다. 뜨거운 물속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곳에서 그들이 옛 것을 반성하고 새로운 하나님의 세계를 바랄 때 그들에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 온천에서 과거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과거를 반성하지 아니하고 그저 실수를 반복할 때 그들은 하나님의 책망과 하나님의 질책을 듣는 교회로 나타나고 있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러기에 오늘 1절에 하나님께서 그 사데교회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셨다고 말씀합니다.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셨습니다. 자, 여기서 일곱 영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완벽한 영을 의미합니다. 일곱 개의 영이 아니라 이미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 하나님의 가장 완벽한 완전한 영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일곱 별이라는 것은 계시록 1장 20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각 교회마다 하나님의 천사, 하나님의 메신저들이 있었습니다. 그걸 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곱 교회에 일곱 별이 있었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완전한 영으로 그 일곱 천사를 통해서 일곱 교회를 인도하시고 장악하고 있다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머릿돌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머릿돌 교회도 하나님의 천사가 있는 겁니다. 그 천사를 통해서 우리 교회를 인도하시고 책임져 주시고 또한 오늘도 하나님 앞으로 끌고 가는 그 하나님의 천사가 있음을 성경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사데교인들을 이렇게 평가하십니다. 1절 후반절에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가 스스로 살아있다고 얘기한다는 겁니다. 근데 주님께서 너희들은 죽어있다고 말씀합니다. 정확한 표현은 너희들이 지금 죽어가는 중이라는 겁니다. 죽는 중이라는 겁니다. 교인들은, 사데 교인들은 살아있다고 생각하는데 주님은 그들이 죽어있다고, 죽어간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입니다. 사데 교회는 로마 황제의 핍박이 없었습니다. 그러게 순교가 없었습니다. 그러게 교인들이 신앙생활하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었습니다. 또한 사데 교인들은 당시에 그 사데 사람들이 핍박하거나 그들을 곤란하게 만들지 않았습니다. 사회적으로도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사데교회는 우상숭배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기에 사데교회가 죽을 이유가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사데교회는 우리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주님께서 지금 너희들이 죽어가고 있다고 그렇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데교회에 대한 칭찬이 없습니다. 그럼 도대체 사데교회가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 우리가 그것을 알아봐야 된다는 그 말씀입니다. 그 이유가 다음과 같습니다. 사데라는 도시는 그 로마가 정한 4대 도시 중에 하나가 됩니다. 굉장히 큰 도시였고 굉장히 번창했던 도시라고 합니다. 그 사데에서 그 아라비아 상인들이 시작을 하면, 사데 시작하면 아라비아의 수산, 도시 수산까지, 그 수도까지 그 무역로가 개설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게 사데는 경제적으로, 상업적으로 굉장히 부흥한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사데에는 또한 금이 생산됐다고 합니다. 사금이 생산됐는데 사데가 만든 동전은 굉장히 순도가 높았습니다. 그러기에 로마 어느 곳에 가서도 사데 동전이라고 하면 그 가치를 인정받았다고 합니다. 그들은 부유했습니다. 그들은 풍성했습니다. 사데성에는 물도 부족하지 않았습니다. 안전했습니다. 그러기에 교인들도 아무런 문제 없이 살아간 곳이 사데라는 말씀이 됩니다. 또한 사데성의 가장 중요한 것 한 가지는 무엇이냐면 요새 중에 요새입니다. 동서남북을 바라본다면 어느 구석에도 적들이 침입할 수가 없었습니다. 다 깔까지는 그런 절벽과 같은 곳이라고 합니다. 오로지 남쪽으로만 올라올 수 있는데 남쪽도 험한 길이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근데 참 이상합니다. 그 사데는 그렇게 안전하고 경제적으로 풍성했고 부족한 것이 없는 곳이었는데 매 200년마다 적들의 침입으로 망했다고 합니다. 200년마다 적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 성을 멸망시켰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데에는 지진이 자주 일어났습니다. 자주 일어났는데 AD 17년에 큰 지진이 일어나서 사데성이 완전히 파괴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제가 자료를 하나 봤는데 사데에서 그 발견된 동전이었습니다. 그 동전 앞면에는 누가 있었냐면 로마 황제 티베리우스의 얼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뒷면에는 티베리우스의 아내인 리비아가 그 옥수수 세 단을 들고 있는 그런 동전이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AD 17년에 지진으로 완전히 도시가 파괴됐습니다.
그럴 때 로마 황제가 5년 동안 세금을 면제해 줬고 동시에 그곳에 식량을 거저 주었습니다. 그것을 기념해서 만든 동전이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사데라는 도시는 어떤 도시였냐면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안전한 곳이었습니다. 풍성한 곳이었습니다. 문제가 없는 곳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사데 사람들은 그들의 고난, 그들의 시련, 그들이 당한 어려움을 쉽게 잊어버렸습니다. 매 200년마다 적들이 침입해서 그 적 도시를 멸망시켰지만 그 성에 들어가면 안전했기 때문에 그걸 잊어버렸다는 겁니다. 수없는 지진이 찾아왔지만 그 지진에 대해서 그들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도시에 안전했습니다. 먹을 것이 풍성했습니다. 부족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그들은 언제나 과거의 그 실패와 시련을 잊고 산 사람들이란 말씀이 됩니다. 사데교회 교인들도 마찬가지였다는 겁니다. 이 증상이 교인들에게 그대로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우리와 같이 예배도 드리고 찬송도 하고 기도도 했을 것입니다. 선교도 하고 구제도 했을 것입니다. 자선사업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영혼이 죽어간다고 말씀합니다. 무엇을 잊고 있다는 겁니다. 치명적인 약점이 있다는 겁니다. 그들이 무엇을 잊고 무엇을 생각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이 지금 죽어가고 있는가입니다. 그 이유를 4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4절입니다. 그러나 사데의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몇 명의 신자들이 있는데 그들이 지금 옷이 더럽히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장차 그들은 흰 옷을 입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흰 옷을 장차 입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성경에서 흰 옷은 무엇인가? 당시의 사람들은 흰 옷을 입고 잔치에 참여했습니다. 계시록 7장 9절에 보면 큰 무리가 흰 옷을 입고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더라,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하늘 잔치에 참여할 때, 잔치에 참여할 때 흰 옷을 입었다는 말씀이 됩니다. 또한 흰 옷은 영광의 상징이었습니다. 전쟁에 나가서 승리하면 흰 옷을 입혀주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변화산에서 엘리야와 모세가 변화하셨을 때 그 옷이 눈과 같이 휘어졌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 것이란 그 말씀이 됩니다. 그러면 과연 어떤 사람들이, 그 사데교인들이 흰 옷을 입는가입니다. 3절 후반절에 나옵니다. 3절 후반절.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내게 이르는지 내가 알지 못하리라. 너가 깨어나지 않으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겠다고 말씀합니다. 자, 이 말씀은 성경에서 공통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데 마태복음 24장 42절과 43절을 보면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도적같이 오리라는 겁니다. 그러게 항상 깨어있으라는 겁니다. 내가 도적같이 올 텐데 깨어있으라는 이 말씀의 의미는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의미하는 겁니다.
사데교회가 흰옷을 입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들은 살아있다고 생각했지만 주님께서 그들이 죽었다고 말씀하는 이유는 뭐냐면 그들이 주님의 재림에 대한 믿음을 갖지 못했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그러기에 깨어있지 못했다는 말씀이 됩니다. 장차 흰옷을 입을 사람이 적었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그러기에 오늘 사데교회의 가장 치명적인 약점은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신 재림의 신앙을 그들이 잊고 살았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제가 이것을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의 초림이 있습니다. 초림은, 퍼스트 커밍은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구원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재림은 무엇이냐면 그 그리스도가 다시 한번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구원이 완성됩니다. 완성됩니다. 구원을 이루었지만 완성시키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란 그 말씀됩니다. 왜 이것이 완성이 돼야 되냐면 우리는 영광의 몸으로 영광의 사람으로 변화해야 됩니다. 하나님과 함께 흰옷을 입고 하늘 잔치에 참여해야 됩니다. 또한 영광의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이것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한번 이 땅에 찾아오신다는 그 말씀입니다. 문제는 뭐냐면 오늘날 많은 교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서 무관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신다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관심을 갖지 않는다는 겁니다. 성경을 보면 예수님의 초림에 대해서는 약 40번 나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신다는 재림에 대해서는 318번이나 나옵니다. 많은 숫자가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데살로니가 전후서라는 성경을 알고 계십니다. 데살로니가 전후서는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서만 쓰여진 성경책이 됩니다. 그 정도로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24장, 또한 마가복음 13장, 누가복음 21장은 그리스도의 재림을 강조하는 말씀이 됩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오늘 재림이 비현실적이고 또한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무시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사데교인들의 모습이요, 오늘 또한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말씀이 됩니다. 이걸 우리들이 어떻게 회복해야 되는가입니다. 그리고 2절 전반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일깨어 깨어나라는 겁니다. 일어나라는 겁니다. 신앙이 회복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2절 후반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남은 바 주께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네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라. 자, 이 말씀은 어떤 의미로 말씀하고 있냐면 우리의 신체적인 건강을 비유해서 말씀하는 것이 됩니다. 사람이 몸이 약해지면 체력이 떨어집니다. 체력이 떨어지면 가장 약점이 나타나는 것이 근육입니다.
이 말씀은 어떤 의미가 되냐면 너가 근육을 강화시키라는 겁니다. 거기에 힘을 쏟으라는 겁니다. 그걸 굳건하게 해서 네 건강을 회복시키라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다시 말씀드린다면 이 말씀은 어떤 의미가 되냐면 오늘 너희들에게 죽어가는 신앙의 모습이 있는데 재림의 신앙을 굳건하게 하라는 겁니다. 강하게 하라는 겁니다. 그 재림의 신앙으로 너가 다시 한번 회복될 수 있다고, 살아날 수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제가 좀 전에 사데 지방에 지진이 일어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요새도 듣는 것 중에 하나가 터키는 지진이 많이 일어납니다. 지진이 많이 일어나는 곳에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많은 것이 있습니다. 온천이 있습니다. 온천이 있다는 겁니다. 사데교회에서 2마일 떨어진 곳에 온천이 하나 있다고 합니다. 근데 당시에는 의료기술이 발달하지 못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몸을 치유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온천 가는 것이었습니다. 클레오파트라도 로마의 황제들도 온천 가서 자신들의 몸을 치유했다고 합니다. 근데 당시 사람들은 온천에 가면 굳었던 것들이, 죽었던 것들이 회복된다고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러기에 온천에 가서 병을 고치면 사데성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온천에 가서 병을 고치지 못하면 그 사람들이 갈 수 있는 것이 공동묘지였습니다. 그러기에 터키에 가면 많은 온천들이 있는데 온천 주변에 무덤들이 많다고 합니다. 공동묘지가 있다고 합니다. 이 사데교회에서도 그 온천이 있는 곳에서 약 4마일 정도 가면 커다란 공동묘지가 있다고 합니다. 오늘도 거기에 가면 그런 공동묘지의 석관들이 발견되고 있다고 합니다. 즉 온천에서 죽음이 나타나는 겁니다. 온천에서 생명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기에 온천에서 몸을 고치면 사데성으로 들어가기도 하지만 그 온천에서 몸을 고치지 못하면 그 공동묘지로 갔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그러기에 오늘날 온천이 어딘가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온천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데로 가야 되는가? 그렇진 않습니다. 오늘 이 시대의 온천은 머릿돌 교회입니다. 교회라는 겁니다. 교회가 온천이라는 겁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핏값으로 사신 곳이 됩니다. 이 교회에서 우리가 생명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 교회에서 우리가 잘못하면 하나님의 책망을 들을 수밖에 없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런데 사데교회는 그 온천에서 온고지신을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죽어가고 있다고 주님께서 그렇게 심하게 책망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살 수 있는가? 3절 전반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자, 이 말씀엔 세 가지 명령형으로 되어 있는데, 첫째는 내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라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입니다. 그래서 생각하라는 것은 기억하라는 것으로 번역하면 더 정확합니다. 둘째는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셋째는 회개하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게 첫째는 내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이거는 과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과거에 너가 들은 것이 있다는 겁니다. 과거에 너가 받은 것이 있다는 겁니다. 이것을 기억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사데교인들이 뭘 받았는가?
주님의 말씀, 재림의 말씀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들이 그 재림의 소식을 받았지만 사데교인들이 오랜 시간이 지나가면서 주님의 재림을 잊어버렸습니다. 주님의 재림을 생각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기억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 사데성 안이 안전했습니다. 그것이 편안했습니다. 그것이 좋았습니다. 그러기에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하신다는 것이 사데교인들에겐 짐이 됐습니다. 내가 지금 행복한데, 내가 지금 좋은데 주님이 오신다면 이 행복이 깨어질 것이 아닌가. 오히려 불안했습니다. 염려했다는 겁니다. 공포와 두려움이 있었다는 겁니다. 사데교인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신다는 그 사실을 믿지 원치를 않았습니다. 믿지 않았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제가 이것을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이솝 동화 중에 양치기와 소년이라는 동화를 아십니다. 동네 사람들이 양치는 소년을 고용해서 우리 양을 맡아달라고 쳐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양을 칩니다. 양치는 소년이 양을 치다 보니까 지루하다 보니까 이렇게 동네에다 대고 소리칩니다. 늑대가 나타났습니다. 늑대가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동네 사람들이 자기 양이 거기 있으니까 그 양을 구하려고 헐레벌떡 달려 올라왔습니다. 올라와 보니까 양치는 소년이 거짓말했습니다. 늑대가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다시 내려갔습니다. 두 번째 이 양치는 소년이 또 심심하니까 또 소리칩니다. 늑대가 나타났습니다. 늑대가 나타났습니다. 자, 그 소리를 듣고 사람들이 다시 한번 뛰어 올라왔습니다. 왜? 자신들의 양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올라왔는데 거짓말이었습니다. 이번엔 화를 내면서 내려갑니다. 네가 이제 두 번 다시 내가 속나봐라. 그 말을 하면서 내려갔습니다. 세 번째 정말로 늑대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양치는 소년이 소리쳤습니다. 늑대가 나타났습니다. 늑대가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왜? 이제는 내가 더 이상 속지 않겠다는 겁니다. 거짓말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그 양들이 늑대에게 잡혀먹습니다. 우린 이 이솝 동화를 갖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거짓말하는 자가 나쁘다고 그렇게 비난하고 있습니다. 양치는 소년을 비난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로버트 아우만이라는 사람은 이것을 게임 이론에 따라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떻게 얘기하냐면 마을 사람들은 양치는 소년의 말을 끝까지 믿어야 된다는 겁니다. 양치는 소년의 말을 끝까지 믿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양은 양치는 소년의 양이 아니라 자신들의 것이라는 겁니다. 그 말을 끝까지 믿어주지 않으면 손해보는 사람은 누구냐면 바로 마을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똑같은 논리가 여기 적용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분명히 제자들에게 내가 속히 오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기다렸습니다. 2000년이 지나도록 예수님은 오지 않습니다. 그러게 오늘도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것에 대해서 거짓말이라고 합니다. 주님을 양치는 소년이라고 합니다. 틀렸다고 얘기합니다. 주님 오시지 않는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날 많은 교인들도 신앙생활하면서 주님의 재림을 믿지 않습니다. 그러나 믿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양치는 소년의 말을 믿지 않으면 우리들이 손해보는 겁니다. 우리들이 양이 죽는 것입니다. 양치는 소년이 세 번 거짓말했다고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는 한 번의 진실을 얘기했습니다. 늑대가 왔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때 그 말을 듣지 않을 때 그 동네 사람들은 그 양을 잊어버렸다는 말씀이 됩니다. 오늘도 우리는 주님을 양치는 소년으로 만들어버리고 주님께서 이야기하십니다. 내가 다시 오겠다. 그 말을 오늘 믿지 않고 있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주님의 재림에 관심이 없다는 말씀이 됩니다. 왜 그런가입니다. 다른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재림하시면 나에게 벌을 줄 것 같습니다. 주님이 나에게 재림하시면 책망하실 것 같습니다. 상 받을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기에 오늘날 많은 신자들은 사데교인과 같이 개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좋다는 겁니다. 여기가 좋다는 겁니다. 세상이 좋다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러나 주님은 반드시 오십니다. 반드시 오십니다. 그 방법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역사적인 증명이 됩니다. 오늘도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세상 살아보면 악이 지배한다. 선이 망하고 있다. 선이 힘을 쓰지 못한다. 내가 양심적으로 살면 손해를 본다. 신앙적으로 살면 어려움을 당한다. 그렇게 말합니다. 어떻게 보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큰 시각적으로 본다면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의 역사를 보면 악이 이기는 것 같았지만 선이 이겼습니다. 그러기에 권선징악이라는 단어가 있는 겁니다. 그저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인간의 삶과 역사를 통해 보면 히틀러가 세상을 이길 것 같았습니다. 일본의 도조가 세상을 이길 것 같았습니다. 스탈린이 이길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그 악한 것들은 분명히 심판당했습니다. 패배당했다는 겁니다. 악이 패배당했다는 건 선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선을 누가 주장하고 계신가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선을 이 인간 역사 속에 주장하시고 그 선의 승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지금 이 세상을 심판하고 있는 중입니다. 동시에 오늘도 우리의 인간의 역사 속에 언젠가는 그 심판이 분명히 찾아오게 될 것이라는 말씀이 됩니다. 하나님이 찾아오신다는 겁니다. 선과 악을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그 선과 악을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얼마든지 증명할 수 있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그러기에 오늘날 우리들이 이 교회에서 온천에서 무엇을 할 것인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의 역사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들이 온천에서 저 생명으로 옮겨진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두 번째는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이 지키라는 말씀의 의미는 군인이 진지를 사수하는 것입니다. 군인이 진지를 사수할 때는 총에 맞을 수도 있습니다. 어려움을 당할 수 있습니다. 고난도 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많은 사람들은 주님의 재림을 꾸며낸 얘기라고 합니다. 거짓이라고 얘기합니다. 신화라고 얘기합니다. 더 나아가서 주님이 재림할 때 우리들도 부활합니다. 죽었던 우리들이 부활합니다. 어떻게 죽었던 사람이 부활하는가? 말도 되지 않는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상식적으로 과학적으로 일어날 수 없는 일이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옥과 천당이 있다는 것도 거짓말이다. 어떻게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인데 자신을 믿지 않는다고 해서 그 사람들을 영원한 지옥불에 던지는가? 그건 성경에 맞지도 않는 얘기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진실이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이 이 말씀을 지켜야 됩니다. 오늘도 우리들이 이 말씀을 갖고 세상 나가면 세상에 총알을 쏩니다. 틀렸다고 말합니다. 옳지 않다고 말합니다. 조롱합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지키라고 성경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왜 가르쳐주고 있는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사데 사람들은 그들은 과거를 잊었습니다. 매 200년마다 그 도시가 멸망했습니다. 수없는 지진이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그 도시에서 그들은 안락하고 편안할 때에 자신들에게 찾아온 고난을 잊어버렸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오늘 우리들이 사데 사람을 닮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오늘 내가 살아있는 동안 예수 그리스도가 올 건가 안 올 것인가, 그걸 의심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주님은 언젠간 오십니다. 동시에 우리 개인들에게 개인적인 죽음은 개인적인 종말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있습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은 불신자에게 분명히 주어진다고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영원한 형벌이요 영원한 지옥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영원한 생명이라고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은 진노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이 이 교회에서, 이 온천에서 무엇을 생각할 것인가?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지만 그 믿지 않는 자에게 진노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분명히 우리가 마음속에 새겨야 됩니다. 이 말씀을 지켜야 됩니다. 세상이 뭐라고 하든, 상식이 뭐라고 하든, 과학이 뭐라고 하든, 기술이 뭐라고 하든 우리 이 말씀을 지켜야 될 책임과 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들이 생명의 길로 간다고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셋째는 회개하라고 말씀합니다. 오늘도 우리들이 병든 것이 있습니다. 가난한 것이 있습니다. 눈물 나는 것이 있습니다. 고통이 있습니다. 염려와 걱정이 있습니다. 그러기에 오늘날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근심과 걱정과 염려 속에 살아갑니다. 지극히 당연한 겁니다. 누구도 그것을 틀렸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무엇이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이 있습니다. 영광의 시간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찬양의 시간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기 계시록 21장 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습니다. 언젠간 지나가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는 지나가는 것 같고 애통하고 힘들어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눈물과 아픔과 고통이 떠나가는 시간이 있다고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시간이 영광의 시간이 있다는 겁니다. 그 시간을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성경 뭐라고 말씀합니까? 억울하지만 감사하라는 겁니다. 슬프지만 기뻐하라는 겁니다. 고되지만 충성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에게는 주님의 재림이 있는 것이고 영광의 시간이 우리에게 있음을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언젠간 우리에게 승리의 면류관이 있다는 그 말씀.
그러게 성경 마지막 구절은 이렇게 성경을 가르쳐주고 마치고 있습니다. 계시록 22장 20절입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 오시옵소서. 언젠간 재림의 주가 우리를 찾아오실 것입니다. 분명히 찾아올 것입니다. 그 재림의 주로 말미암아 우리에겐 영광과 승리가 주어진다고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우리들이 뜨거운 온천에 있습니다. 이 교회에 있습니다. 온고지신의 신앙을 가지셔야 됩니다. 과거에 우리의 잘못한 것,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믿지 못했다면 이제는 우리가 그걸 굳건히 해서 그 주님의 재림을 확신해야 됩니다. 이렇게 될 때 오늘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확실히 기억될 것이라는 겁니다. 기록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영광과 생명의 자리로 앉혀주실 것입니다. 그러게 재림의 신앙을 잊지 아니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